안녕하세요, 시계공간입니다. 오늘은 수능시계 배터리 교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터리 교체에 필요한 거는 여기 핀셋, 그리고 시계줄 제거하는 공구, 그리고 딥백 스냅백 오프너입니다. 우선 수능시계는 줄을 먼저 제거를 해야 되겠습니다. 양쪽을 제거하겠습니다. 살짝 제껴주면 됩니다. 이렇게 제껴서 시계줄을 제거합니다. 자, 여기서 스냅백 오프너를 사용해서 요 아래쪽에 홈이 있거든요. 여기를 넣어서 살짝 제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핀셋을 사용해서 배터리를 교체하는데요. 배터리 교체하면서 이제 직접 자가 교체 시 주의해야 될 게, 배터리를 억지로 어떻게 드러낸다고 해야 되나요? 힘을 너무 가해서 이 문자판이 같이 들리면서 바늘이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정확한 방법을 알고 계셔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배터리를 잡아주는 커버가 약간 튀어나와 있고 여기 레버가 있어요. 살짝 걸어주는. 여기 자세히 보면 구멍이 있고 이 구멍을 살짝 제껴주시면 배터리가 튀어나옵니다. 아주 간단하죠. 네. 근데 문제는 배터리 교체하면서 초보자들께서 실수하는 게, 제끼면서 실수로 삐끗하면서 여기 있는 코일을 건드리게 됩니다. 그러면 코일이 나가게 되면 시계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저가형 시계들은 자가 교체하셔도 되겠지만 부담 없는 시계. 근데 고가형 시계들은 전문가 경험이 많은 사람들이 직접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고가형 시계 CK라든지 중고가, 또 CK, 해밀턴, 티쏘 이런 급 이상들은 이제 자가 교체하시면 안 됩니다. 전문가한테 맡기셔야 되고요. 저가형 시계만, 일반 저가형 패션 시계만 자가 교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반적으로 배터리를 잡을 때는 또 자가 집에서 직접 하실 때 또 이 핀셋을 사용하게 되는데, 원래 전문점에서는 이제 음과 양, 음극과 양극 잡아도 전혀 상관이 없는 이제 나무 핀셋을 사용하게 됩니다. 배터리를 집을 때 요 홈에 살짝 집어넣고 여기서 반대로 하면 됩니다. 요 뾰족 얇은 핀셋을 사용해서 반대로 살짝 제껴서 밀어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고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방수링에 방수액 처리를 하고 그렇게 닫아드리죠. 예, 이물질이 있으면 에어로 이물질 제거도 하고요. 네. 자가로 할 때는 이제 방수액이라든지 이물질 제거 이런 부분은 조금 어렵습니다. 그런 부분은 참고하셔야 되고요. <clears throat> 배터리 교체한 다음에 네, 순서는 반대로 거꾸로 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네, 아주 간단하죠. 카시오 수능시계는 공구만 갖춰져 있으면 누구나 자가 교체가 가능하다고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 외적인 시계는 다양한 변수들이 많아요. 시계 배터리 교체할 때 그 변수들은 경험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자가 교체하실 때는 상당히 좀 주의를 좀 하셔야 되고요. 요 수능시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동영상으로 올렸으니까 요걸 참고로 교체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계공간 수능시계 배터리 교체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